하루 십 분만 투자하면 월천 벌 수 있다. 집에서도 할 수 있다. 누구나 가능하다. 이런 영상 한 번쯤 보셨죠? 유튜브 쇼츠나 에이아이 부업 영상 같은 거요. 근데 여러분, 이거 조금만 생각해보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. 십 분에 쇼츠 하나 만들어서 월에 천만 원 뚝딱 번다는 사람들, 이렇게 돈 벌기 쉽다고 알려주는 영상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 짧게 잡아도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는 걸리겠죠. 이 시간이면 십 분 만에 만들 수 있다는 쇼츠를 이십 개, 삼십 개도 만들 수 있어요. 말이 안 되는 거죠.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. 컴퓨터로 딸깍해서 월 천만 원 버는 방법은 없습니다. 있더라도 그 방법을 우리가 알게 될 확률은 정말 정말 낮아요. 여러분 주변을 한번 보세요. 컴퓨터 딸깍해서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이 있나요? 아마 대부분이 없으실 겁니다. 그럼 가장 현실적인 부업은 뭘까요? 당연히 땀 흘려서 버는 돈이 가장 현실적입니다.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스킬이 나에게 없다면 몸으로 때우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에어컨 청소. 주변에 혹시 에어컨 청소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? 있다면 그분들 중에 월에 천만 원 벌어봤다는 사람 분명 있을 거예요. 물론 몸은 힘듭니다. 근데요, 세상에 몸이 아무리 힘들어도 월 천만 원 못 버는 직업이 훨씬 많습니다. 저는 몸이 아무리 힘들어도 좋으니까 돈 좀 많이 벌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 일 저일 다 해봤습니다. 그러다가 에어컨 청소에 정착하게 됐습니다. 이거 칠월에서 구월까지 삼 개월 정도 일해서 번 돈입니다. 제 개인 생활비나 월세 같은 거 다 빼고 남은 돈이 이겁니다. 많이 버는 것 같아 보이죠? 많이 번 거 맞죠? 근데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요, 힘들더라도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
현장직들은 다들 잘 번다던데 굳이 에어컨 청소를 해야 하나요?
이것저것 다 해본 제 입장에선 에어컨 청소가 제일 쉬웠습니다. 노가다보다 쉽고 쿠팡보다 수월하고 다른 기술직들과 비교해봤을 때 단가와 효율이 훨씬 높습니다. 물론 너무 어려운 기술 말고 쉽게 배울 수 있는 기술들 중에서 말이죠. 저희는 지금 벽걸이 에어컨 청소하는 방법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벽걸이 청소하는데 한 시간이 안 걸립니다. 근데 보통 칠에서 구만 원 정도 받아요. 벽걸이 청소만 할 줄 알아도 시급 칠에서 구만 원짜리 부업이 생기는 겁니다. 에어컨 청소 무료 강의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조금만 더 봐주세요. 제가 무료 강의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에어컨 청소 비수기 길잖아요.
맞습니다. 단점이죠. 하지만 성수기 때 확 벌고 비수기 때 쉴 수 있다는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성수기가 확실한 만큼 성수기에는 부업으로 하더라도 충분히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세상에 성수기도 없고 한 번에 많은 돈을 버는 게 불가능한 일들이 대부분인데 성수기가 확실하다는 건 장점이죠.
그건 본업일 때 얘기고 에어컨 청소를 부업으로 하는 건 어렵잖아요.
저는 부업도 에어컨 청소만 한 게 없다 생각합니다. 저희 교육생 중에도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여러 명 있어요. 그 중에 한 분은 비수기에도 부업으로만 월에 한 이백만 원 정도는 벌어갑니다. 이게 왜 가능하냐면 에어컨 청소는 광고를 안 해도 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이에요. 저희 교육생분들이라면 저희가 오더를 계속 드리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천오백 명, 천육백 명 있는 단체 카톡방에서 오더가 계속 올라옵니다. 단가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가지고 근처에 괜찮은 오더 있으면 그냥 받아서 가면 됩니다. 아, 물론 광고를 하면 훨씬 좋습니다. 저희 교육생분들은 저희가 광고 세팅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. 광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세팅을 다 해드려요. 오더를 받기만 하시면 됩니다.
배우기 어렵지 않아요? 힘들지 않아요? 제가 할 수 있을까요?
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주 일요일마다 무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두 시간 동안 벽걸이 에어컨의 분해, 조립, 청소까지 싹 다 알려드립니다. 배우면 바로 부업으로 할 수 있을 정도로요. 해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.
무료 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또한 저희는 매주 에어컨 분해 조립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. 다른 교육장에서는 돈 내고 배워야 되는 것들도 다 올려드립니다. 어려운지 아닌지는 보고 판단하셔도 됩니다. 저희는 리얼홈케어입니다. 혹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구독해두시면 여름이 달라지실 겁니다.